네, 오늘 모신 분은 IBK투자증권 함정남 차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오늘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를 했는데 sell on 뉴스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는데 그거보다도 진짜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네. 네. 네.
정말 실망스러운, 아, 금융당국 이번에 정말 실망했어요, 저도.
뭐 우리의 뭐 지금까지 있었던 스타일상으로 보면 우리가 기대했었던 것만큼만 나오더라도 라는 뭐 얘기는 뭐 이제 와서 뭐 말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야마는 어쨌든 내용을 좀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어 사실 제 개인적인 관심은 이 세제 혜택에 대해서 좀 강제성을 띌 수 있느냐 없느냐 이 부분이 좀 사실은 핵심이었거든요. 세제 혜택을 우리가 이만큼 줄 건데 거기에 대해서 너희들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자율이 아닌 약간의 좀 당위성을 줄 수 있느냐 부분이었는데 그 부분은 없었고 세제 혜택은 뭐 얘기도 없었고 이제 뭐 stewardship code라든가 그런 이제 지극히 우리가 예상할 수 있었던 수준의 뭐 그 정도, 그 정도 선, 그리고 주가가 오르기만 했고 사실은 지금까지 있는 과정 중에서 조정다운 조정도 사실은 딱히 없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뉴스를 토대로 일단은 재료 소멸, 일단은 올라온 것은 챙기고 봐라는 심리가 일제히 시장에 자극이 되었습니다. 뭐 여기까지도 어, 오늘 뉴스 나오면 팔아야 돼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이미 마음속 한켠에서는 예상을 하고 준비할 수 있었던 뉴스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이 다음은 어떻게 할 건데 지금 뉴스를 어떻게 봐야 되는데 이 부분이 사실 핵심이지 않습니까? 뭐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제가 대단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대동소이한 의견을 갖고 있는데 이번에 뉴스에 한번 팔고 조정을 주면 다시 사도 될 것이야 라는 이야기들이 거의 획일적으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의 대표적인 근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외국인이 엄청나게 샀잖아요.
그렇죠. 올 팔 조 넘게 샀다 그러죠?
그렇죠.
이월 달만.
그렇죠. 막 그 전부터 삼성전자부터 산 것까지 합치면 십 조 가까이 되는데 오늘 외국인 매도 없었어요.
그거 보면 또 긍정적이에요. 천백억 정도 오히려 매수가 나와서.
그렇죠. 그래서 외국인이 지금 이 시장 value에서 일본만큼 뭐 우리 증시가 치고 갈 상황은 아니지만 일본 증시 담으면서 한국 증시 지금 요만큼 포트에 채워둔 것을, 그리고 지금 최근에 한국 증시 사갈 때 중국 증시도 반등이 나왔으니 이 value 음, 프로그램을 토대로 들어왔던 매수 자금을 재료 소멸로 빠져나갈 상황은 아니다 라고 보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기관 플레이어들과 단기 재료 소멸로 인해서 이익 실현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종목들의 조정은 납득이 되는 조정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다음엔 어떠한 것을 기대해 볼 수 있느냐? 아직 총선도 남아 있고, 지금 뭐 레임덕이라고 얘기하기에는 현재 대통령 임기가 충분히 오래 남아 있고, 지금 이 밸류업 프로그램이 일본 증시에 계속 훈풍을 불어넣어주고 힘을 넣어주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네.
이러한 정황적 추론을 봤었을 때 지금은 가이드라인이고 아직 우리가 바라 기대했었던 세제 쪽에 대해서는 얘기가 안 나왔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더 앞으로 계속 아이엔지를 향해 갈 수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즉 적어도 유월까지는 지금 뭐 이 소재가 재료가 끝났다, 소멸됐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상황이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좀 지주사들은 좀 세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종목들은 밑꼬리를 좀 달았고요. 그다음에 한국전력 같은 종목은 오늘 오히려 오히려 치고 나가는 공기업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는 섹터별 종목별 요 안에서 이제 좀 구분은 좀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은행주는 조정을 시원하게 줬으니 더 빠지면 매수해 볼 수 있는 영역으로 들어갔고, 기본적으로 저는 완성차, 현대기아차는 이것 외에 다른 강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떨어지면 가장 최우선적으로 사야 될 것은 두 종목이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요. 그래서 네, 색깔은 조금씩 다르지만 어쨌든 큰 틀에서 말씀드리면 조정을 매수의 기회로 담아가야 되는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차, 기아? 네. 요번에 그 지주사들도 꽤 낙폭이 컸죠. 근데 현대차, 기아, 현대차만큼 밑꼬리를 달지는 못했어요.
네.
오늘은 그냥 지주사들은 어 그냥 음봉, 장대 음봉 정도로 마무리가 다들 되는 것 같던데요.
음, 그렇죠. 지주사가 사실은 지주사 가는 시장과 증권주 가는 시장이 버블의 피날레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돈 버는 기업이 먼저 가는데, 그래서 단순 피비알 논리로서만 이제 투영을 시켜야 되는 데서 오는 착시 효과가 한번 먼저 맞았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그렇다고 이제 지주사는 무거워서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워낙 무거웠던 종목의 그 탄력도에 대해서, 그리고 지주사에게 배당의 강제성을 띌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기업이 자체적으로 알아서 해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불편할 수 있다? 불편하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겠네요. 그 매력도에 대해서는 조금 뭐 떨어진다라는 의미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제가 가장 유심히 봤던 것은 완성차였는데, 완성차는 확실히 조금 밑꼬리를 두는 모습이 좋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지금, 지금 이렇게 밀린 자리에서 크게 뭐 의미를 더 아직은 더 나누는 단계로 가고 싶지는 않습니다. 은행과 지주사는 조정 시 이제 하락폭이 줄어들고 멈추는 자리에서는 충분히 다음 자리에서 한 테마에 다시 테마를 만들 수 있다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맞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오늘 그래도 삼성전자 빠지긴 했는데 오늘 외국인의 매수가 그래도 들어왔어요.
네. 네네.
하이닉스는 좀 매도가 나왔는데 어, 삼성전자 요즘 진짜 좀 안타까운 우리 한국의 대표적인 기업이었, 기술 기업이었는데 초격차라는 어, 담론을 끄집어내는, 근데 요새 좀 안타까운 모습이죠.
네. 네네. 음.
음, 일단은 지금 이 엔비디아가 고공행진하는 것에 대한 옆에서 함께 누릴 수 있는 온기를 하이닉스는 누리는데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속도가 안 된다. 그리고 엔비디아 관계도 틀어진 것이 아니냐라는 조금 우리가 지금 이 시장에 좀 자극적인 시장에 함께 놀 수, 놀고 싶은 이슈는 좀 뒤처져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주가가 못 움직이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 삼성전자까지 가면 오히려 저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너무 시장 지수 자체가 너무 번개불에 콜딱콜딱 뒤집어 먹듯이 그런 변동, 지수 변동성 자체가 너무 커질 수 있는 장이 돼버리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이렇게 맏형이 묵직하게 있을 때 동생들이 좀 펄쩍펄쩍 뛰면서 여기저기서 수익도 좀 냈다가,
삼성전자 주주들한테 돌 맞아요.
죄송합니다. 저 삼성전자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좋아하면 사주든가.
삼성전자, 네. 네, 포트에 묵직하게 저는 흔들림 없이 갖고 있는 종목, 아, 그럼요.
<laughs> 어, 가지고 있어요, 진짜?
그렇죠.
오.
물론입니다. 어, 흔들림 없이 갖고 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조급한 부분에서는 아쉬움은 있습니다만, 지금 일본과 이나노 공정 통해서 수주 맺었다는 뉴스가 이 주 전에 나왔었거든요. 이것과 관련돼서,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요. 지금 티에스엠씨가 병목 현상을 갖고 있어요.
네.
엔비디아 영업이익률이라는 게 가히 실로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낙수 효과가 지금 티에스엠씨가 다 받아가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더는 티에스엠씨가 수주를 받을 수 없는 영역까지를 진입했었을 때, 지금 엔비디아 수주에 대해서 가장 그 지피유 칩으로서 함께 향유할 수 있는 게 에스케이하이닉스지만, 하인 삼성전자가 안 갈리 없고, 그래서 이제 반도체와 이쪽 시장에서 가장 이제 식견이 뛰어나신 분은 결국 한미반도체라는 기업을 통해서 삼성전자도 다양한 시나리오로 결국은 갈 수밖에 없다라는 이제 이야기인데, 지금 자체에서는 조금 시장 대비 아쉽긴 하지만 지금 시장에서 뭐 매도로 대응해서 한다거나 그런 끔찍한 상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파운드리 자체적으로 삼성전자 갖고 있는 매력, 그 다음에 지금 에이치비엠쓰리 엔비디아에 견줄 수 있는 부분에서 아쉽긴 하지만 파운드리 자체로서 각 갖고 있는 매력과 그 길은 삼성전자가 아주 잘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삼성전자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다른 주식이 못 갈 수도 있음을 염두에 두시고, 지금 마치 코스닥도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이 가만히 있으니까 이 자리에 신성 데타테크도 놀고 에이치엘비도 놀고 엔캠도 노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럼,
지금 그런 것처럼 삼성전자가 오히려 묵직하게 있는 것이 다른 종목들이 뛰어놀기에는 조금 유리한 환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자리는 전혀 불편한 자리, 사 모아가야 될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좀 특징적으로 봤던 섹터나 종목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오늘 한 시장에서는 뭐 어쨌든 지금 코스닥 종목 랠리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엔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뭐
아, 오늘 또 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죠?
대단, 대단합니다. 진짜 뭐 대단하다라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을 것 같고, 뭐 이 종목의 가치와 어떻게 될 것이다라는 것은 이제 무의미한 영역으로 진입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테오젠이 첫날, 둘째 날 올라가는 것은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뉴스를 호재로 받아들이고 그 뉴스가 충분히 주가를 땡겨 올리기에는 아주 아주 이상적인 뉴스였기 때문에. 하지만 오늘은 이 재료가 다 오픈된 상태에서 갭으로 떠서 시작한 날이라서 이제 이 알테오젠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시장을 어떻게 해석하는지 재료 소멸을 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이제는 패를 까놓고 시작하는 시장이거든요. 이것의 주가를 어떻게 평가할 것이냐. 이제 리포트는 삼십만 원 목표 주가도 얘기도 나왔겠다. 여기서부터의 이제 음봉이냐, 재료 소멸이냐 아니야. 이거는 이제 갈 수 있는 섹터의 환경으로서 나의 길을 갈 거야. 즉 지금까지 올랐었던 뭐 엔캠 뭐 이런 다른 종목들에 대한 정당성을 부여하는 것처럼 이런 종목들도 갔는데 라는 것처럼 해서 방향성이 사실 굉장히 중요했던 날입니다. 그러는데 오늘 어 여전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온기가 확산되고 있다라는 부분의 어떤 첫 번째 시그널. 과거에는 이천십육 년도에 한미 제, 한미약품이 그 수주를 받아내면서 제약바이오 열풍의 어떤 시작점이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사실 작년 십이월에 셀트리온의 삼사 합병 이슈가 관련돼서 좀 개별주 성격으로 올라왔었고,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는 혼자 단독 발표가 올해 예정되어 있는 건 뉴스를 통해서 뭐 또 개별주처럼 올라왔지만 지금의 제약바이오 시장의 분위기는 좀 완연히 바뀌었다.
네.
그런 알림이 좀 이쪽 알, 알테오젠을 통해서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제약바이오 분위기가 좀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를 통해서 그 아랫단에 있는 뭐 에이비엘 바이오라든가 오스코텍, 레고캠 바이오, 한올바이오 등이 지속적으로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일단은 가장 첫 번째 하나로 눈에 띄는 것은 바이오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그 외에도 오늘 뭐 참 많은 종목들이 막 변동성이 상당히 심했어요.
네, 맞아요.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하한가 같죠?
네, 사실은 제가
로봇주 전체가 안 좋았나요? 섹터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제가 장 막판에 이걸 체크해 보면 제가 주말에 제가 주말마다 이렇게 전 종목 서치를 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전히 어, 하고 있는데 뭐 지금 차트를 좀 보여주시면 지금 주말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티로보틱스 같은 것이 이 정도면 좀 쉴 만큼 쉬지 않았나. 그래서 이제 지금 저희가 매수의 자리가 아닙니다. 저는 이제 이런 종목들을 관심군에 넣어놓고 여기서 방향을 잡을 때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티로보틱스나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봤었을 때 이제 얘네들은 방향을 좀 두산 로보틱스도 좀 같은 계열로 보고 있고, 그래서 오늘 어 좀 이런 로봇주들의 움직임이 한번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에브리봇이 그냥 이건 사실 다른 종목과는 다르게 움직였어요. 워낙 강하게 움직였는데 이렇게 이거 지금 장중에 하한가를 들어가서 못 깼죠. 이 깨지 않을까, 다시 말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상승하는 힘이 워낙 컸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어, 반격을 주지 못했습니다. 시장의 특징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떨어질 때도 이렇게 좀, 좀 개별주적인 성격의 시장이 좀 분위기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사실 이렇게 에브리봇 주주들 분들에게 좀 죄송한 얘기지만 여기까지 올라오기엔 조금 과한 반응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게 그것 때문이었잖아요. 주문 서비스. 그래서 이제 식당에서 김치 추가요 그러면은 로봇이 <laughs> 받아서 갖고 온다라는 그 뉴스 자체로만 봤었을 땐 조금 과한 반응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좀 오늘의 하한가는 조금 아, 좀 무섭습니다.
아, 정말 저,
이거 어떻게 알고 대응합니까?
그러니까 저 고점에서 저거 어, 거래량이 터지진 않았는데, 그렇죠?
그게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요?
네, 거래량이 터지면 수습해가지고 밑꼬리를 잡고도 갈 수 있는데, 뭐 어쨌든 지금 뭐 워낙 급하게 내려가가지고, 어?
음,
뭐 이제 뭐 그 상승의 만큼 이런 주식들도 언제든지 반등을 주긴 하거든요. 그런데 시장의 분위기가 각개전투 영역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좀 추격은, 추격은 할 필요가 없는 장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좀 염두에 두시고 대응해야 된다.
음,
온기가 확산되는 장에서 다음 투자의 종목군들이 지금 종목 순환매장이잖아요.
그렇죠.
추격하지 않아도 매수의 기회가, 종목의 투자 기회가 굉장히 많은 장이기 때문에 굳이 이격이 이렇게 꼭대기로 간 종목을 추격할 필요는 없다라는 교훈을 한번 주는 그런 종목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네. 지금 한미반도체, 반도체 대장주 역할을 오늘 또 똑똑히 했죠?
네. 아, 그렇습니다. 제가 그냥 실명을 지난 주말에 팔일오 머니톡을 제가 보면서 했었던 반도체 전문가 모셔서 모셨었잖아요. 그분의 방송을 제가 또 주말에 네, 이영수 대표 얘기를 다시 들었을 때 어, 제가 삼 년 전부터 빼놓지 않고 보는 그분을 늘 추격하면서 봤던 분인데 그분의 꽃이 지금 이제 펼쳐지고 있는 시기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영수 대표? 음,
그러니까 저의 지식이 아니라 그분의 지식을 빗대서 얘기할 수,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것을 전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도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영수 대표님이 <laughs> 삼성전자 갈 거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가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한미반도체 제품을 쓰지 않고는 답이 없다라는 것이 결론이었을 때 결국 지금 인공지능으로 글로벌 투자 삼성이 새로운 길을 가야 될 때 한미반도체가 일단은 가장 앞단에 있는 종목으로 볼 수 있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고 방향을 잡아야 되는데 오늘 윗꼬리를 달고 밀린 것은 아쉽습니다.
음,
그렇지만 대장은 대장이다.
어, 지금도 전혀 여기가 걱정하실 자리, 거-, 걱정하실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위험하죠. 그죠? 워낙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하지만 한미반도체의 끝은 이 모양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기준에서 한미반도체와 함께 갈 수 있는 종목군을 말씀드린다라고 한다면 이제 어쨌든 티에스엠씨의 영역과 이제 함께 맞물려 있어야 되니 에이치피에스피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 에이직랜드 이 종목들이 이격을 줄였을 때 언제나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자. 그 다음에 파크시스템즈도 원자현미경이 사실은 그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과 관련해서 지금 오랫동안 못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뭐 valuation을 논할 수 있는 종, 지금 이쪽 시장 상황은 아니니까 인공지능과 관련돼서는 파크시스템즈, 에이치피에스피 어, 종목을 좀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제 한미반도체 갖고 종목 흐름은 비슷합니다. 하루는 네가 강하고 하루는 내, 내가 강하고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데 이 종목들이 제 기준에서 여기가 끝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 번으로 뭐 이제 종목군들이 워낙에 많으니 오늘 하루는 어 이제 저쪽 바이오가 알테오젠 때문에 온기가 확산됐지만 제 기준에서는 반도체가 충분히 온기, 제가 바이오를 지난 시간에 좋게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음, 네.
그때 말씀드렸던 이유가, 핵심 이유가 바이오를 가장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반도체가 대장인데 대장만 플레이어를 하면은 수익을 다 못 먹어요.
음.
그래서 완벽한 세컨 파트너 플레이어가 있어야 그것을 여기서 내가 적당한 이익 실현을 하고 떨어진 바이오 사면 되지. 바이오 수익 실현 나면 지금 반도체 조정을 줬으니 여기서 수익을 내면 되지 라고 이런 시속 게임을 할 수 있는 심리적인 안정감을 갖게 되거든요. 반도체만 갖고 승부를 볼 거야 하게 되면 오히려 그 수익을 잘 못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시장의 주도는 반도체인데 오늘 어, 윗꼬리는 아쉽지만 굉장히 의미 있는 종목들의 시그널들은 여러 군데서 포착이 됐다. 뭐 주성 엔지니어링도 저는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뭐 느리지만 자기의 지킬 자리는 지켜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자동차 관련해서도 좀 좋게 보시네요. 그러니까 지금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 이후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되는, 뭐 아까 현대차 기아는 당연히 사야 될 종목으로 얘기를 하셨고 앞으로 더 올라갈 종목.
네. 네. 네.
어,
자, 자동차 섹터에 대해서
네. 부품주들도 실적은 정말 좋잖아요.
아유, 오늘 얼마 전에 에스엘 실적 발표하고 나서 그것밖에 안 오르는 것도 당황스럽고, 오늘 성우하이텍 실적 나왔는데 뭐 어마어마한 실적 발표를 보여주었죠. 오늘 지금 이 회사 시총이 지금 제가 알기로 뭐 이거 지금 피이알로 계산해도 어 시총이 지금 팔천사백억인데 오늘 지금 올라서 팔천사백억인 거죠. 오늘 실적이 영업이익이 이천오백억 나왔거든요. 그럼 작년도 그러니까 이거 지금 피이알 사 배 줘도 일 조 해야 되는 거니까 뭐 일 조를 간다 소리는 아닙니다.
이야.
그런데 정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자동차 섹터가, 자동차 섹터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현대기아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현대기아차는 제가 현대기아차를 좋게 보는 이유는 단순히, 어, 단순히 그 밸류업 프로그램 때문에 좋다 라는 것을 넘어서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좀 기아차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view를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 이유는 지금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피이알을 사 배, 오 배 부여받고 도요타가 십 배 받거든요.
네.
그 이유는 글로벌 완성차 다른 업체들은 중국의 영향력이 좀 크다라는 점과 또 하나는 자동차 완성차에 대해서 성장의 value는 전기, 배터리 부분과 아이티 부분이 다 자기네들이 가져가고 있어서 단순 제조, 하청, 뭐 제조 이런 개념의 value만 남아 있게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런 시장이 아니다. value를, 새로운 value를 부여받을 수 있고 그 이익의 향유를 완성차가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이 됐다. 전기차 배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갑의 힘을 충분히 다 누렸고, 이제부터는 배터리도 경쟁의 시대로 진입했기 때문에 그 이익을 완성차가 충분히 향유할 수 있는 시대로 접어들어서 사 배, 오 배의 value를 줄 필요가 없다라는 점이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그러니까 성장은 다 배터리 가져가고 너희들은 남은 value만 가졌어서 사 배, 오 배가 적당하다. 이거 아니라는 거죠, 이제는. 두 번째는 도요타 대비해서 적게 평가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시장이 완전 전기차에 대해서 노이즈도 있어서 속도가 좀 줄어들기는 했습니다. 그 사이에서 하이브리드라는 개념이 앞으로 상당 기간 유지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 전기차 성장을 제가 좀 비하지 않습니다. 전기차 성장 지속적으로 합니다. 그 안에서 하이브리드 시장은 저는 도요타보다는 어, 현기차가 훨씬 앞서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실제로 수소차도 전 세계에서 가장 오랫동안 가장 앞서 있는 게 현대기아차거든요. 이러한 것들을 종합해 봤었을 때 그렇게 과하게 현대기아차는 이제는 도요타까지 줄 수는 없겠지만 다른 value 대비 쫓아가는 value에 대해서는 새로운 value 평가를 좀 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글로벌 자동차 완성차 업체들이 그동안 성장 value를 다 남들에게 나눠주고 자기는 이제 갑과 을이 위치가 바뀌었던 그런 비굴한 valuation, 피이알 value를 받았어야 됐는데 이제는 그 틀을 충분히 이익을 향유할 수 있는 수준으로 바뀌어가고 있다라는 것이 제가 자동차는 조금 더 길게 가져가셨으면 어떨까. 여기에 대해서는 이제 완성차, 현대기아차에 대해서는 충분히 좀 이거에 대한 매력이 있다라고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들고 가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